포켓몬과 함께 창의력의 세계로 떠나보세요. 여러분의 일상에 새로운 재미를 더하고 싶으신가요? 혹은 특별한 날, 특별한 선물을 찾고 계신다면 주목해주세요. 메가블럭 포켓몬 홀리데이 트레인 블록 373p는 단순한 조립을 넘어선 독특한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총 373개의 다채로운 조각들이 여러분의 창의력을 한껏 끌어올려줄 것입니다. 자신만의 독창적인 포켓몬 모험을 만들어 갈 수 있는 이 블록 세트는 포켓몬 팬에게 더할 나위 없는 최고의 선물이 될 것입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포켓몬과 레고가 만나는 순간 리자몽 분재로 특별함을 완성합니다. 어린 시절의 포켓몬스터 추억을 여전히 간직한 성인 팬 여러분, 복잡하지 않으면서도 시선을 사로잡는 무언가를 찾고 계신다면 주목해주세요. 다나의 포켓몬스터 푸린 레고블록 리자몽 분재 모형은 이러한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는 완벽한 제품입니다. 복잡한 조립 과정 없이 누구나 쉽게 완성할 수 있도록 설계된 이 모형은 새로운 취미 생활을 즐기기에 안성맞춤입니다. 리자몽의 웅장한 모습이 그대로 재현된 이 특별한 분재 모형은 여러분의 공간에 포켓몬스터만의 독창적인 분위기를 더해줄 것입니다. 지금 바로 다나의 포켓몬스터 푸린 레고블록 리자몽 분재 모형으로 과거의 추억과 새로운 즐거움을 함께 누려보세요. 가족과 함께할 특별한 시간을 찾고 계신 여러분께 메가블럭 포켓몬스터 점보 EV를 소개합니다. 이 대형 블록 장난감은 아이와 어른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조립하는 동안 지루할 틈 없이 몰입할 수 있으며 인기 캐릭터 EV 테마로 더욱 흥미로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연령대가 함께 모여 조립하면서 가족만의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이제 조립은 놀이 그 이상의 시간이 되어 여러분 가족의 소중한 순간을 선사할 것입니다.